응기편 30. 학인에게 말씀하시기를 공부하는데 큰 마는 내가 묻어나거니 하는 것이니 이것은 법식의 체증이니라. 응기편 31. 시자 묻기를 무슨 일이나 다 사례고 처리하오리까? 말씀하시기를 일상의 일 외에는 먼저 말하고 처리하라. 내가 알고 있어야 기운이 상통하여 그 일이 잘 되어 가나니라. 또 묻기를 지도인의 허물이 눈에 띄일 때에는 어떻게 하오리까? 말씀하시기를 꼭 의지해야 할 사람의 허물이 눈에 뜨이거든 스스로 박복함을 하날 것이요 의혹이 풀리지 아니하거든 직접 고하여 해혹할지니라. 응기편 32. 학인이 묻기를 부처님에게도 친소와 원근이 있나이까? 말씀하시기를 친소와 원근이 없지는 아니하나 이를 처리할 때 오직 공변되고 치우침이 없이 두루 보아 처리하시나니라. 대종사께서도 공심 있고 착한 사람을 보면 정이 더 건넌다고 하셨나니라.